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선생 만들기 황샘 황봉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작품은 짠 짜잔 짠 짠, 예, 거북선입니다. 거북선. 자, 이 거북선. 자, 동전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구멍이, 자, 보이시죠? 자, 구멍을 뚫어서 이제 물놀이로도 사용할 수 있는, 예, 거북선입니다. 자, 이 거북선인데 지난 시간에 이 거북선 머리 만드는 부분을 가졌었죠. 그래서 이 거북선은 어떻게 보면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만들기 시간에 쓰이는 교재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서 거북선을 만들어 볼 친구들은 페트병, 예, 이렇게 생긴 페트병, 이 모양 이렇게 생긴 페트병을 준비해서 거북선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무젓가락이나 이쑤시개 등등을 사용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교재 영상이라고 생각하시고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자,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면 구독에 클릭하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왼쪽에 하트, 예, 클릭해 주세요. 강요하는 겁니다. 자, 꼭 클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밌고 알찬, 예, 놀이도구나 창작 DIY 만들기를 가지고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잘 따라서 다치지 않고 끝까지 잘 만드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예, 거북선 저금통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거북선 만들기 1탄 거북선 머리 만들기를 했잖아요. 예, 그 거북선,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거북선 머리로, 예, 이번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자, 거북선이 글루건을 이제 사용해서 붙이는데, 이 글루건을 사용하시면 일반 선생님들이 이거 쉽게 녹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글루건을 사용하실 때는 이제 붙이는 쪽에 또는 그 반대쪽에 글루를 바르셔도 되는데, 눈 아래 살짝 글루건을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입으로 한번 살짝 부셔서 열을 식혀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또는 지금은 눈 아래다가 글루건을 쐈는데 이 백업에다가 글루를 쏠 때는 이 끝부분 쇠가 닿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그래서 선생님들이 좀 이 어려운 부분, 이 어려운 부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좀 도움을 주시면 아주 만들기 편한 작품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눈꺼풀 같은 경우도 글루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글루 아닌 그 접착제로 붙여도 됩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거북선 머리로 그 작품을 만들 건데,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거북선 머리, 그 다음에 백업 긴 거 두 개, 그 다음에 중간 마지막 작은 거, 그 다음에 그 도체 활용할 <clears throat> 그 백업 잘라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쑤시개 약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거북선 밑에 들어가는 그 백업, 이 부분이 전체가 백업입니다. 그리고 그 거북선 그 화포 구멍을 장식할 백업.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돛을 만드는 종이입니다. 종이 한 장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께서 수업하시는 그 수업에 도움이 되는 교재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요. 친구들이 집에서 만들 때도 이렇게 문구점에서 백업을 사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지금부터 만들어 볼 텐데요. 제일 먼저 동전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동전 구멍은 여러분들 칼을 사용해서 해야 되는데, 커터칼을 전부 이렇게 빼지 마시고 한 5mm 정도 보이게만 하셔서 칼의 반대 방향에 손을 얹고 이렇게 해서 구멍을 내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될 수 있으면 구멍은 우리 그 친구들이 집에 가서 아빠한테 좀 도움을 요청해도 되고요. 학교에서 수업하시게 되면 이렇게 칼의 반대 방향에 손을 놓고서 이렇게 자르면 쉽게 잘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동전은 500원짜리 동전이 들어갈 크기로 해서 잘라 주시고, 그 몸통에 이제 글루를 사용해서 붙여야 되는데, 백업을 붙일 때 이 용기에 그 바닥면에 맞춰서 글루를 칠해 주시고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렇게 용기에 밑그림이 이렇게 학교에서 수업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밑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그 밑그림 아래쪽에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붙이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앞쪽에도 마찬가지로 글루로 살짝, 여러분들 글루 칠해지면 입으로 살짝 불어서 열을 낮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낮춰주고 중간 길이의 백업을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쉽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마지막 짧은 백업은 이렇게 해서 뒤쪽에 연결하면 되는데, 이렇게 몸쪽에 살짝 발라주시고 백업에 살짝 칠한 다음에 입으로 불어서 열을 낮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백업이 녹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거북선의 뒷부분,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글루건의 힘이 떨어져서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거북선 머리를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자, 그 용기 쪽에, 플라스틱 용기 쪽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백업 쪽에 하셔도 되는데, 입으로 부신 다음에 좀 열을 낮추시고, 이렇게 해서 거북선을 짠. 자, 머리가 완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쭉 연결해서 7개씩, 7개씩 자, 붙여 나가면 돼요. 끝에는 그 바닥에 맞춰서, 예, 그래서 쭉 붙이시기만 하면 돼요. 쉽죠? 둘, 넷, 다섯, 여섯. 자, 7개씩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7개. 7개, 7. 예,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예, 앞쪽에서부터 7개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쭉 칠해주시고, 예, 그동안 살짝 살짝 굳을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붙이시면 돼요, 여러분들.
짠. 자, 수업하실 때 칼을 사용하는 부분이 있지만 이 부분은 친구들이 저금통으로 쓰려면 구멍을 뚫으면 되고, 여러분들 학교에서 수업하실 때 못 뚫으면 댁에 가셔서 아빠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어른들한테. 자, 이렇게 7개씩 7개씩 붙이셨죠. 그 다음에 가운데 앞쪽은 가운데부터 붙이세요. 이렇게 앞쪽은 가운데 칠한 다음에 가운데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양쪽 하나씩을 붙이시면 정확하게 붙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됐죠. 자, 거북선 된 겁니다. 완성된 겁니다. 자, 보세요. 짠. 이렇게. 자, 됐죠. 그 다음에 노인데요. 노. 이게 노예요. 노. 이렇게 붙는데 이쪽 노 쪽 백업에 살짝 이렇게 칠하세요. 칠하시고 입으로 불어서 열을 낮추신 다음에 이렇게 갖다가 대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쏘셔도 돼요. 이어서 주의할 점이 백업에 이 글루건에 쇠가 붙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입으로 부르셔서 열을 낮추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간단하죠. 이게 거북선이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데요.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짠. 자, 연결이 다 됐죠? 이 백업이 사실은 이렇게 만들기에 좋고요. 파손이 안 됩니다. 플라스틱 같이. 그러니까 딱 떨어뜨리면 플라스틱은 깨지는데 이 절대 깨지지가 않거든요. 물에 잘 뜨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글루 쪽에, 글루건으로 백업 쪽에 이렇게 쏘신 다음에 5개 입으로 불어서 열을 낮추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저는 전문가라서가 잘하는 것이 아니라 요령이거든요. 요령. 황샘이 시키는 대로 잘 붙이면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됐죠. 자, 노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앞에서 봤을 때. 짠. 자, 됐죠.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다른 플라스틱이거나 나무로 됐으면 이게 파손이 빨리 되겠죠. 파손이 금방, 파손이 쉽게 돼요. 근데 이게 글루가 다 굳어버리면 굉장히 단단해요, 여러분. 이게. 네. 자, 됐습니다. 이렇게. 짠.
자, 이렇게 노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노인데요. 자, 여러분들 종이를 이렇게 잡으세요. 그래서 이 종이 크기의 3분의 1 지점에 이렇게 놓으시고 딱 접으세요. 이렇게 접으시고, 자, 아시겠죠? 3분의 1 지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 다음에는 한 5mm 정도 앞으로 가게 살짝 다시 들어서 5mm 정도 가게. 그러면 5mm 정도가 여기에 잡히겠죠? 이렇게 이렇게 5mm보다 약간 작은데 이렇게 생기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피시면 이제 이렇게 두 쪽으로 나누죠. 넓은 쪽과 좁은 쪽. 자, 그리고 다시 이쪽에 약 5mm 정도, 양쪽에 5mm 정도씩 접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자, 여기도 5mm 정도 접습니다. 이렇게 접으시고요. 접으셨죠? 자, 접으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한쪽 방향으로 다 접었습니다. 근데 가운데를 다시 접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다시 꺾어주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갈매기 같이 날아가는 갈매기 모양, 3자 모양 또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으셔서 꽉 누르시면 안 되고요. 여기 그 접었던 부분, 그 부분만 끝만 이렇게 살짝 눌러서 표시를 하는 겁니다. 표시. 예, 뭔 표시냐? 짠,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표시가 돼 있죠. 여기에, 예, 그 돛을 다는 스틱을 이제 붙일 거거든요. 예, 돛을 다는 스틱을 붙일 텐데, 여러분들 재료 소개할 때 이 스틱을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요 그 떡꼬치 스틱이거든요. 요 스틱이 들어가서 이제 돛을 만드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종이 쪽에 아까 그 접었던 그 표시가 나는 부분에 글루를 살짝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거기에 이렇게 붙이셔서 눌러 주시면 돼요. 자, 눌러 주시는데 조금 따끈따끈한데 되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자, 굳었죠. 굳었으면 이쪽 윗부분을 이렇게 살짝 접으셔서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쪽 그 표시했던 부분에도 살짝 또 글루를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바르시고 입으로 살짝 부셔서. 자, 여러분들 그 학교에서 수업하실 때는 그 투명 테이프로 하셔도 됩니다. 꼭 글루나 본드를 사용 안 하셔도 되고요. 투명 테이프로 활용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아래쪽에 표시된 부분에 글루로 살짝 칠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열을 낮춰서, 자, 돛이 만들어졌죠. 자, 여러분들, 짠, 이게 돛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북선에 그 이제 송곳이나 여러분들 못으로 살짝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살짝. 너 이 구멍이 이 돛보다, 돛의 그 스틱보다 구멍이 넓으면 헐렁헐렁하니까 살짝 누른 다음에 이 나무를 이렇게 눌러서 꼭 꽂으시면 돼요. 짠, 되셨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거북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를 이렇게 달아줘야 되는데, 이 그 노를 기준으로 해서 5개씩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 글루건을 할 때는 쇠가 백업에 닿지 않도록 살짝 살짝 하신 다음에 이렇게 감아주시면, 예, 바로 그 녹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러신 다음에 입으로 한번 불어주시고 글루 쌌던 자리에 이렇게 포 모양의 둥근 모양의 백업을 붙여주시면, 예, 장식이 완성이 됩니다. 짠, 됐죠? 5개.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예, 그 노를 기준으로 해서 노가 붙어있는 바로 위쪽에 글루를 이렇게 입으로 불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시고, 좀 어린 친구들은 어른들이 또는 선생님들께서 옆에서 도와주시면 되거든요. 이거 꼭 접착제, 순간 접착제로 해도 되는데 글루건이 다 학교에 있으니까, 또는 요즘 글루건이 다 있죠. 학생이 있는 집에는 글루건이 하나씩은 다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포를 단 다음에, 자, 앞에는 2개 정도만, 네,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북선 저금통을 완성했거든요. 여러분들 빠른 시간 내에 지금 했는데, 그리고 뾰족뾰족한 것은 집에서 송곳으로 해서 송곳으로 예비구멍을 뚫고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꽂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북선 저금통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거북선 만들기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으셨죠? 황선생은 황샘은 재미없는 만들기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구독에 클릭하시고요. 왼쪽 하트 부분에 이쪽 부분인가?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하트에 팡팡 클릭해 주시고, 자, 여러분들 요즘 황샘이 여름방학 특집으로 재활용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재활용 만들기 여러 작품 보여드릴 텐데 도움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구독에 클릭해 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작품으로 다시 만나기로 약속드리면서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